아니, 저 새끼 빵댕이 내밀고 있거든? 내가, 내가 딱 맞을, 다시 한번 내밀면 내가 쏠게.
오케이.
여기서 빵댕이 내밀고 있어.
살살, 살살 가.
아, 그냥 붙자. 아, 살살, 살살.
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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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? 어디서 죽은 거야?
이 딱, 여기, 딱 여기였어. 거기 있어. 삼십 미터야. 조심해.
오케이. 네, 어, 걔 죽였어. 걔 죽었는데 누구한테 죽은 건지 모르겠네. 얘가 보던 쪽인 것 같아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내 앞에. 셋 다 누웠지?
어.
팀전멸.
야, 얘들 필요한 거 챙겨. 야, 견고한 방독면에다 자부에다가.
정밀공습 두 개.
존나 야미한데? 아, 나 정밀공수 좀 챙겼어. 됐다, 됐다. 괜찮, 괜찮.
응? 괜찮나?
응?
야, 너, 너 자부 없지? 자부 먹어, 일로 와.
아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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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자부 있어.
나, 나, 나 자부 두 개야.
나도 두 개. 앞에 엄폐물 세우고 잘 있자.
먹어도 돼.
어, 먹어, 먹어, 먹어.
나는, 난 굳이. 난 지금 좋아서. 나 오른쪽 볼게.
어,
이쪽에 있을 것 같지 않냐? 나 이쪽 볼게.
박격포를 쏘네.
이쪽 와주셈.
오케이.
여기가 엄폐물 있어서. 아, 왼쪽에서 쏘네, 왼쪽에서.
저따 정밀공습, 아, 쓰려고, 저따 정밀공습 쓰려고 했는데, 아, 나 진짜. 아니, 저따 정밀공습 쓰려고 했는데, 항로가 붐벼서 못 쏜대. 아, 아, 네 앞에.
와, 나 에임. 어, 뭐야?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저 회색 저기다가 자부 한번 써, 박격포 남는 거 있냐?
나 있어.
저기다 써야 될 듯. 회색 저 옥상에다가. 아니, 남는 검, 아니다, 이제 옥상 없다.
여기?
이제 옥상 없어, 이제 옥상 없어. 아닌가? 아, 없다, 없다. 이제 다 내려갔을 거야, 일 층으로. 이 대 이 대. 아니, 너, 너, 너 좀 살짝 뒤로 빼는 게 낫겠다. 음, 야미하고.
음, 안정적인 맛이야.
아, 왜 나만 죽었냐.
너 뭐에 뒤진 거임?
나 그,